그날은 그러니까 그냥 평범한 날이었어요. 저녁이 다 되어갈 쯤이었죠. 막내였던 현석이가 무전기로 식사 준비 다 됐다는 소리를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다들 웃고 떠들면서 지하에 있던 식당으로 내려갔죠. 메뉴는 라면이었고요. 누구였더라? 어떤 선배가 그랬어요. 아, 면은 좀 그런데. 그래서 왜 그래나니까 꼭 저녁쯤 면 끓이면 다 못 먹게 되는 그런 징크스가 있다더라고요. 하긴 이 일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불어터진 라면 버린 경험쯤이야 세고 센 얘기지만. 근데 딱 그 말을 하자마자 사이렌이 터지더라고요. 아, 기억났다. 한수 선배였어요. 말하자마자 사이렌이 터지는 거 듣고 얼굴이 굳었던 게 생각이 나네요. 다들 입은 딱 다물었어도 속으로 욕계나 했겠죠. 낡은 빌라에서 가스 폭발이 일어났다고 했어요. 정신없이 장비를 챙겨 입고 현장에 도착하니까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4층짜리 빌라였는데 맨 위층이 아주 활활 타고 있었어요. 한눈에 봐도 이상했죠. 가스 폭발로 인한 화재면 보통 원인이 되는 첫 폭발이 일어난 다음 불길은 그보다 한참 적은 규모로 나거든요. 근데 그 빌라의 4층은 무슨 모직 공장이나 화장품 공장처럼 연소를 이어나갈 매개체도 없는 그런 가정집인데 불의 규모가 이상할 정도로 컸습니다. 특히 한 창문에서 치솟는 연기는 거의 공장의 굴뚝 같은 그런 수준이었고요. 현장에서는 빌라의 건물주였던 1층 주민이 재빨리 사람들을 대피시켜서 인원 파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층에 4집씩 총 16가구에 모여 살던 사람들의 대부분이 창백한 얼굴로 불을 노려보고 있었죠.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저희 쪽으로 달려오더라고요. 4층 주민이라고 했어요. 다친 곳은 없어 보이는데도 파랗게 질린 얼굴로
우리 할머니가 할머니 한 분이 아직 안에 있어요.
그렇게 더듬더라고요. 403호. 바로 불길이 일어나고 있는 그 집의 주민이 아직 안에 있다는 겁니다. 외부에서는 화재를 진압하는 사이 그 말을 들은 저와 선배 한 명이 내부로 진입하게 되었죠. 천만다행으로 건물의 골격은 크게 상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화재로 인한 열이 계단통을 가득 채운 탓에 산소 마스크를 쓰고도 폐가 타버릴 것 같았지만 그럭저럭 안전하게 사고 발생 지점까진 무사히 진입할 수가 있었죠. 4층의 현장도 상태가 그리 심각한 건 아니었습니다. 외부에서 보았던 거대한 불길이 거짓말인 것처럼 그을리고 좀 부서지긴 했어도 원형을 유지하고 있었죠. 가스 폭발이란 말이 거짓말 같았어요. 하지만 딱 한 집, 철제문이 우그러져 으깨지고 내부에서 불길이 솟구치는 딱 한 집은 그렇지가 않았죠. 틀림없이 거기가 화재의 원인지였어요. 그곳의 내부는 참 기가 막히더군요. 내장재가 박살난 집 안쪽에는 형체를 알아보기 어려운 무언가들이 활활 불타고 있었거든요. 일반적인 집이라면 있을 법한 신발이나 옷이나 부엌용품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게 뭔지 구분도 안 가는 것들이 떼거지로 모여서는 설마 쥐떼인가 싶어서 보면 그것도 아니었고 숨이 턱 막히는 기분에 정신을 차려보니 이미 꽤 시간이 지난 것 같았어요. 정신을 차리려고 이를 사려물고 할머니, 할머니 부르면서 사방을 훑었죠. 대체 뭐가 타는 건지 새까만 연기와 불길만 사방에 가득한데 어느 순간 집 안쪽, 그러니까 밖에서 봤던 불길이 치솟던 방이 있는 쪽에 웬 검은 형체가 보였어요. 우리가 찾던 그 할머니였죠. 산발한 머리는 타들어가서 짧게 사방으로 뻗치고 있고 옷은 그을려서 넝마 같은 와중에 문 쪽으로 얼굴을 향한 채로 몸을 기대고 있었어요. 문을 밀듯이요. 저와 선배는 놀라서 다가갔죠. 고령의 나이에 여성의 몸으로 이 안에 있다가는 얼마 못 가서 죽을 것이 자명했으니까요. 어서 구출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 할머니의 몸을 붙잡는 순간 할머니는 믿을 수 없는 힘으로 거칠게 몸을 흔들었어요. 이제 보니 할머니는 연기를 들이키고 정신을 잃었던 것이 아니라 전력을 다해서 문을 안쪽으로 밀고 있었던 겁니다. 생각보다 흔한 사례죠. 방 안에 두고 온 귀중품 같은 것에 정신이 팔려서 탈출할 방법이 사라질 때까지 현장에서 버티는 사람은 의외로 많거든요. 저는 할머니를 향해서 소리쳤습니다.
할머니, 안에 뭐가 있든 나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때서야 눈치챈 게 있었어요. 문에 달린 경첩이 바깥쪽으로 나 있더군요. 그러니까 할머니는 압력 때문에 열리지 않는 문을 몸으로 밀어 열려던 것이 아니라 반대로 문이 열리지 않도록 힘껏 문을 지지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사방이 연기로 막혀 먹먹한 데다가 장비를 뒤집어 써서 잘 들리지 않던 소리가 그제서야 들리더군요. 덜컥덜컥 하는 소리가요. 할머니가 잡아 버티고 있던 문의 문고리가 격렬하게 흔들리고 있었어요. 문 안쪽에 미처 나가지 못한 누군가가 있는 것이 틀림없었죠. 그리고 할머니는 그 누군가가 나오지 못하도록 문을 잡고 버티고 있었던 거고요. 할머니는 문에 얼굴까지 가져다 부딪히며 새빨갛게 충혈된 눈으로 보이지 않는 문 너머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비상사태였습니다. 구조가 필요한 사람이 한 명이 아니었던 건 둘째치고 바깥에서 관측하기에 할머니가 매달려 있는 문 안쪽의 방은 이미 감당할 수 없는 불구덩이 속이었으니까요. 안에 누군가 있다면 서둘러 구조해야 했습니다. 저와 선배는 상황을 파악하고는 전력을 다해서 할머니에게 달려들었어요. 힘을 좀 쓰는 한이 있더라도 문에서 떼어낼 요량이었죠. 그런데 도저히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어디에 매달려 있던 것도 아닌데 오히려 문을 향해서 전력으로 몸을 기울이고 있는 불안정한 자세인데 도무지 떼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저와 함께 현장으로 갔던 선배도 그리고 저도 체력이나 힘으로는 동년배에서 손에 꼽을만 했는데 마치 누가 할머니의 온몸을 그 자리에 용접해 놓은 것처럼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 이거 놓으시고 나가셔야죠. 어서요.
죽어! 죽어! 죽어버려! 불타 죽어버리라고!
저희가 떼어내려 하면 할수록 할머니는 오히려 전력을 다해서 문을 밀어댔어요. 상반신과 머리, 어깨와 뺨을 모두 문에다 붙이고서. 생각해보면 내부의 온도를 생각해봤을 때 나무로 된 문은 둘째치고 쇠로 만들어진 그 손잡이는 이미 달구어진 인두나 다름이 없을 텐데 뜨거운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죠. 벌겋게 달아오른 손잡이를 한사코 움켜쥐고 손이 타들어가건 문에 댄 이마와 뺨이 녹아내리건 아랑곳하지도 않고 안쪽을 향해서 저주를 퍼붓는 그 모습. 솔직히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살면서 그보다 더 무서운 광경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제가 넋이 빠져있는 와중에도 손잡이는 덜컥거리며 흔들리고 있었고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한 선배님이 등에 메고 왔던 소방도끼를 빼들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기대고선 반대편, 그러니까 문의 경첩을 향해서 힘껏 도끼질을 시작했죠. 그때 처음으로 할머니가 저희에게 반응을 했습니다. 도끼를 내려치는 그 소리를 듣자마자 손잡이를 잡고 있던 한쪽 손을 내밀어서 선배를 마구 밀어냈죠.
안 돼. 안 돼. 이건 여기서 죽어야 돼. 절대 안 돼. 죽어. 제발 죽어.
믿어지세요? 할머니 하나가 등에 매달려 있는 저와 문을 열려는 안쪽에 누군가, 그리고 선배 한 명을 모두 감당하는 광경을요. 믿기지 않겠죠. 저도 이해합니다. 솔직히 안에 들어갔던 게 저 혼자라면 아마 가스와 연기를 마신 탓에 환각을 봤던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선배도 저와 같은 걸 보고 있었으니 그건 틀림없이 현실이겠죠. 하여튼 다행히 선배가 의식을 끌어준 탓에 할머니가 문에서 좀 떨어졌고 저는 에라 모르겠다는 생각으로 할머니 허리를 붙들었어요. 양 어깨와 가슴팍을 가로질러 그렇게 잡고는 레슬링 선수처럼 온 힘을 다해서 뒤로 끌었죠. 그제서야 할머니가 조금씩 조금씩 문에서 떨어지더군요.
야, 꽉 잡고 있어. 저기 안에 계신 분, 좀 떨어지세요. 도끼로 문을 부술 겁니다.
선배는 그렇게 소리치고는 할머니가 멀어진 문 안쪽을 향해서 경고성을 날렸죠. 그리고 힘껏 문을 내리쳤습니다. 쩍쩍하고 몇 차례나 문을 두들겼죠. 문고리를 잡고 버티던 할머니가 끝내 손잡이를 놓치는 순간 선배의 도끼가 기묘할 정도로 단단하던 그 문을 박살냈습니다. 순간 그동안 실내에 자욱하던 연기가 무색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검은 연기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문이 쪼개지자 할머니는 비명과 함께 몸에서 힘을 쭉 뺐습니다. 그동안 쇳덩어리처럼 버티던 게 거짓말처럼 가벼워졌죠. 저는 서둘러 제가 쓰고 있던 산소봄베의 마스크를 할머니께 씌워 눕혔습니다. 그리고는 안쪽에 있을 구조 대상자를 끌어내기 위해 문으로 달려갔죠. 그런데 문 안쪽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람은커녕 짐승도 없더라고요. 아무리 연기가 뭉게뭉게 피어오른다지만 그 정도도 구분을 못하진 않습니다. 그 방 안에 생물체는 무엇 하나 없었습니다.
그렇게 할머니를 구해서 병원에 보내고 마침내 완전히 화재를 진압할 때까지 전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선배도 마찬가지였고요. 감식반의 조사 결과 화재는 사고나 시설 노화가 아니라 명백한 방화였어요. 범인은 바로 할머니였고요. 할머니는 방 안에다가 온갖 연소성 물질을 뿌려뒀던 것 같아요. 기름이며 신나, 본드 같은 불붙을 수 있는 건 뭐든지 잔뜩 말입니다. 그래놓고 도시가스관을 잘라서 폭발을 일으켰으니 유독 그 방에서만 엄청난 불길이 일어났던 거였죠. 이 행각이 상상 이상으로 집요한 것이 범행이 일어나기 몇 주 전부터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물질을 한 번에 많이 사들이면 의심을 사니까 석유난로에 넣으려고 그런다, 혹은 스쿠터에 넣을 기름이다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사모았더라고요. 거기다가 자기가 맡고 있던 방은 원래 안쪽으로 열리는 문인데 직접 공구를 가져다가 개조를 해서 바깥으로 열리게 바꿨고요. 그게 뭔지는 몰라도 방 안에 무언가를 가둬둔 다음 반드시 불태워 죽이리라는 각오가 느껴지는 그런 수준이었어요. 하지만 뭘 태우려던 걸까요? 조사를 해봤지만 동네에 없어진 사람은 없었습니다. 동물도 마찬가지고요. 아니, 동네는 둘째치고 할머니를 제외한 무언가가 그 집으로 드나드는 꼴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쥐? 혹은 들고양이나 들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분명히 안쪽에서 문고리를 돌리려고 했다고요. 문을 두드리고 문고리를 돌리는 짐승이 어디 있겠습니까? 감식반이 면밀히 조사한 결과 방 안에서는 분명히 단백질에 연소 반응이 있긴 했대요. 신나며 기름, 본드 따위의 독성 연소물질 사이에서 분명히 뭔가가 타긴 한 것 같다고. 하지만 그것이 뭔지는 알 수가 없다나. 가해자는 있고 목격자도 증인도 있는데 피해자만이 없는 상황이죠. 빌라의 주민들과 동네 사람들의 증언을 모아보면 할머니는 본래 엄청 착하고 성실하던 사람이었대요. 심지어 조사해보니 불과 2년 전까지 초등학교의 선생님이었고요. 본인이 담임을 맡고 있던 학급 내에서 왕따 사건이 터지고 마침 정인이 가까웠던 할머니가 자진해서 교직을 그만둘 때까지 무려 40년을 넘는 세월 동안 재직하고 있었대요.
네? 아, 그 왕따 가해자요? 저희도 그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닙니다. 당연히 역학관계가 밝혀지자마자 혹시나 싶은 마음에 왕따를 주도했던 그 학생의 거취부터 찾았죠. 그런데 멀쩡해요. 오히려 성실하게 잘 살고 있어요. 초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마치 딴 사람이 된 것처럼 공부도 열심히 하게 되어서 지금은 전교 3등에 반장까지 하고 있대요. 피해자도 지금은 다 회복을 해서 전학 간 곳에서 잘 살고 있고요. 여기까지 조사하고 나자 도저히 피해자를 특정할 수 없었죠. 결국 사건은 독거 노인이 광증에 빠져서 일으킨 방화로 처리되었습니다. 범인이었던 할머니는 그 뒤로 얼마 못 가 병원에서 사망을 했고요. 다만 이건 현실성이 없는 소리니까 그냥 흘려들어 주세요. 그러니까 도저히 그때 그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어서 제가 따로 조사를 해보긴 했거든요. 그 할머니가 재직 중이던 그 초등학교를요. 혹시나 거기서 기르던 개나 고양이라도 없을까 해서요. 그런데 조사를 하다 보니까 좀 이상한 소문이 있더라고요. 별건 아니고 주변 학교에 비해 유독 왕따니 폭행이니 하는 그런 일들이 좀 많았나 봐요. 중학교도 아니고 초등학생 애들이 뭘 해봐야 얼마나 했겠느냐 싶지만 그게 아니랍니다. 누구는 왕따를 주도한 끝에 전치 몇 주니 하는 상해를 입힌 적도 있고 심지어 초등학교인데 칼부림이 난 적도 있다더라고요. 그 외 공작 시간에 쓰는 조각칼 같은 걸로요. 한 5년에서 6년 주기로 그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니 평판이 그리 좋진 못했나 봐요. 선생님들의 이직이나 퇴직도 빈번했고요. 아마 그런 환경 탓인지 아니면 단순히 어느 학교에나 있을 법한 일인가 몰라도 무슨 전설 같은 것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라더라? 학교에 악마가 산다나? 알아요. 그냥 학교 전설 같은 거죠. 자정이 되면 동상이 걸어 다닌다느니, 미술실의 조각상이 피눈물을 흘리느니 그런 애들의 장난. 저도 무슨 헛소린가 해서 그냥 이야기만 들어봤습니다. 졸업했던 사람들의 말로는 어느 날 갑자기 아무런 예고도 없이 사람이 휙 변한대요. 전날까지 서로 사이좋게 오락기도 하고 간식도 사먹고 그러던 애가 갑자기 말입니다. 원래는 상냥하고 교우관계가 좋던 애가 미치게라도 한 것처럼 돌변을 해서 주변에 해를 입히게 된다나. 왕따를 주도하고 폭력 사태를 일으키고 하는 게 그런 애들이었대요.
어느 날 갑자기 변한 아이들. 그러다가 학교를 졸업하든 전학을 가든 어떤 식으로 학교를 벗어나면 또 감쪽같이 원래대로 돌아온대요. 그래서 그걸 보고 학생들끼리 학교에 사는 악마가 쉰 거라고 그랬다나요. 그쵸? 너무 현실성이 없는 얘기죠. 알아요, 저도. 그냥 너무 이해할 수 없는 일을 마주했다 보니 뭐라도 이유나 근거를 찾고 싶어서 이런 소문도 조사를 해봤다는 거죠. 혹시 할머니가 불태워 죽이려던 것이, 그리고 마침내 죽인 그게 뭐였을까? 그게 너무 궁금해서요. 대체 뭐였을까요? 방 안에 있던 그것은.